사과 농장에서 그 실험을 하실 때 현재 상황에서는 물선 받는 거, 물이 좀 많이 있고 토경에 문제가 있어서 그냥 에어포트 롤 같은 걸로 중심 뿌리만 박아놓고 옆에를 띄우시더라고요.
예. 그죠? 근데 최고죠.
근데 질문을 하시는 게 처음부터 쭉 열매 딸 때까지 화분에 키울 수 있냐 이거를 물어보시더라고요.
가능하죠. 가능하죠.
가능해요?
사과 같은 경우에는 저 엽장수 계산해가지고 오백오십에 사백 정도 정도나 아니면 사백에 사백 정도 외주간으로 키우면 될 거예요.
외주간으로, 외목대로.
예, 에스, 사과는 에스에스에이 수형이라 하면 쉽게 이해를 해요. 그분들은 알기 때문에.
음, 음,
에스에스에이형. 그냥 외주간으로 딱 키우는 거예요.
음. 그게 품종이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. 뭐,
아, 근데 이제 장과지 관리해야 되는 품종들은 조금 단점이 많은데, 저, 단과지 관리가 되는 품종들은 아주 유용하고, 뭐 장과지 가는 것도 크게 문제 없어요, 에스에스에이에서는.
음, 음. 양액으로 가야 되겠네요.
무조건 양의, 저, 자기가 비료에 대한 그, 양의 조성표를 못 만들면은 쉽지 않죠.
어,
그 체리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이렇게,
뭐 핵심 비밀 나오는 거 아니야?
아니, 이제, 안에 찍지만 않으면 되니까.
<laughs> 예, 찍지만 않을게요. 양액 어떤 그 비율 같은 거 다 저장해 두셨구나.
어. 좀 보여주고 있으니까 사진 어디서 찍어놓는지.
음, 음, 음.
아.